키 작은 남성이 로우라이즈 바지를 피해야 하는 5가지 이유. 1. 다리가 짧아 보이는 착시 효과. 로우라이즈는 바지의 허리선이 골반 아래에 위치합니다. 이로 인해 시각적인 다리의 시작점이 아래로 내려가 실제보다 다리가 짧아 보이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키가 작은 남성에게는 치명적인 단점 노출 요소입니다. 2. 상체가 상대적으로 길어 보임. 다리가 짧아 보이게 되면 상대적으로 상체가 길고 비대해 보이는 현상이 생깁니다. 이는 전체적으로 불균형한 체형으로 인식되어 스타일이 망가집니다. 3. 정돈되지 않은 실루엣. 로우라이즈는 복부나 엉덩이 주변이 부각되기 쉬운 스타일입니다. 허리가 아닌 골반에 걸쳐 있기 때문에 상의가 바지 위로 흘러내려 전체적으로 처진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하이 웨이스트보다 착용 안정감이 낮음. 키가 작은 체형은 골반과 허리의 경계가 짧은 경우가 많아 로우라이즈는 흘러내리는 듯한 핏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는 움직일 때 불편하거나 상의를 자주 정리해야 하는 번거로움으로 이어집니다. 5. 스타일링 난이도. 로우라이즈는 잘 맞추면 멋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은 상의 선택, 벨트 위치, 핏 조절이 까다롭습니다. 키가 작을수록 핏 하나하나가 중요하기 때문에 리스크 높은 로우라이즈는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